함께 읽기, 함께 공감하기. 낭독극장 온.
낭독극장 온 시작합니다. 김유정의 산골 나그네.
밤이 깊어도 술꾼은 역시 들지 않는다. 메주 뜨는 냄새와 같이 퀴퀴한 냄새로 방안은 쾌쾌하다. 옷간에서는 지들이 찍찍거린다. 홀어버니는 쪽 떨어진 화로를 끼고 앉아서 쓸쓸한 대로 곰곰 생각에 젖는다. 가뜩이나 침침한 반짝 등불이 북쪽 지게문을 뚫는 구멍으로 새드는 바람에 번뜩이며 빛을 잃는다. 홈 버선짝으로 구멍을 틀어막는다. 그리고 등잔 밑으로 반짓고리를 끌어당기며 시름없이 바늘을 집어든다. 산골의 가을은 왜 이리 고적할까? 앞뒤 울타리에서 부스스하고 떨립은 진다. 바로 그것이 귀 밑에서 들리는 듯 나직나직 속삭인다. 더욱 몹쓸 건 물소리 고리 희말과 맑은 샘을 흘러내리고 야릇하게도 음률은 읊는다. 퐁퐁퐁 쪼록퐁. 바깥에서 신발소리가 자작자작 들린다. 귀가 번쩍 뛰어 그가 방문을 가볍게 열어젖힌다. 머리를 내밀며 덕돌이냐? 하고 반겼으나 잠잠하다. 앞들 건너편 수펑이를 감돌아 싸늘한 바람이 낙엽을 흩뿌리며 얼굴에 부딪힌다. 용마리가 쌩쌩 운다. 모진 바람소리에 놀래어 멀리서 밤개가 요란히 짖는다. 진어른 계셔요? 몸을 돌리어 바느질거리를 다시 집어들려 할 때 이번에는 짜장 인기가 난다. 황급하게 누구유? 하고 일어서며 문을 열어보았다. 왜 그러유? 처음 보는 아낙네가 마루 끝에 와 섰다. 달빛에 비끼어 검붉은 얼굴에 해숙하다. 추운 모양이다. 그는 한 손으로 머리에 둘렀던 외수건을 벗어들고는 다른 손으로 흩어진 머리칼을 쓰다듬어 올리며 수줍은 듯이 쭈뼛쭈뼛한다. 저 하룻밤만 드세고 가게 해주세요. 남정네도 아닌데 이 밤중에 웬일인가. 맨발에 짚신짝으로 그야 아무렇든 어서 들어와 불 쬐게요. 나그네는 주춤주춤 방 안으로 들어와서 화로 곁에 도사려 앉는다. 낡은 치맛자락위로 빠지려는 속살을 아무리자 허리를 지그시 튼다.
그리고는 묵묵하다. 주인은 물끄러미 보고 있다가 밥을 좀 주려느냐고 물어보아도 잠자코 있다. 그러나 먹던 대중을 주워 모아 짠지쪽하고 갖다 주니 감지덕지 받는다. 그리고 물 한 모금 마실 없이 잠깐 그동안 밥그릇에 밑바닥을 긁는다. 밥숟갈을 놓기가 무섭게 주인은 이야기를 붙이기 시작하였다. 미주알 고주알 물어보니 이야기는 지수가 없다. 자기로도 너무 지쳐 물은 듯 싶은 만큼 대고 추근거렸다. 나그네는 싫단 기색도 좋단 기색도 별로 없이 시나브로 대꾸하였다. 남편 없고 몸 붙일 것 없다는 것을 간단히 말하고 난 뒤 이리저리 얻어먹고 단게요 하고 턱을 가슴에 묻는다. 첫 닭이 회를 칠 때 그제야 마을 갔던 덕돌이가 돌아온다. 문을 열고 감사나무 머리를 디밀려다 낯선 아낙네를 보고 눈이 희둥그레 주춤한다. 열린 문으로 억센 바람이 돌아오며 방안이 캄캄하다. 주인은 문 앞으로 걸어와 서서 덕돌이의 등을 투덕거린다. 젊은 여자 방에서 더벅머리 총각을 재우는 건 상서롭지 못한 일이었다. 예, 덕돌아, 오늘은 마을가 자고 아침에 온? 가을할 때가 지났으나 돈마냥이나 조이 퍼질 때도 되었다. 그 돈들이 어디로 몰리는지 이 술집에서는 좀채 돈맛을 못 본다. 술을 판대야 한 초롱에 오십육 전 떨어진다. 그 한 초롱이 잘 판대도 사날씩이나 걸리는 걸 요새 같아선 그 알량한 술꾼까지 씨가 말랐다. 어쩌다 전일에 퍼놓았던 외상값도 갖다 줄 줄을 모른다. 호로미는 얼벙거지가 나서 이른 아침부터 돈을 받으러 돌아다녔다. 그러나 다리품을 들인 보람도 없었다. 낼 사람이 즐겨야 할 텐데 우물쭈물하며 한단 소리가 좀 두고 보자는 것이 고작이었다. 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는 노릇이다. 나날이 양식은 딸리고 지점집에서 집행을 하느니 뭘 하느니 독촉이 어지간치 않으메랴. 저도 인젠 떠나가야겠어요. 그가 조반 후 나들이 옷을 바꾸어 입고 나서니 나그네는 따라 나선다. 그의 손을 잔상이 붙잡으며 주인은 고달플 테니 며칠 더 쉬어가게요 하였으나 가야지요. 너무 오랜 신세를. 그건 염려는 말고 라고 누르며 집 지켜주는 셈치고 방에 누워라고 하고는 집을 나섰다. 백두 고개를 넘어서야 암말로 들어가 해동갑으로 헤매었다. 허실수로 간 것도 있기야 하지만 말 같아. 해가 지고 어두울 적에야 그는 헛부들해서 돌아왔다.
좁쌀 닷대밖에 못 받았다. 다른 사람들은 돈 낼 생각은커녕 이러면 다시 술 안 먹겠다고 도리어 울러보냈던 것이다. 그러나 이만도 다행이다. 아주 못 받았으니 보다는 끼니때를 가졌다. 그는 좁쌀을 씻고 나그네는 솥에 불을 지피어 부랴부랴 밥을 짓고 일변상을 보았다. 밥들을 먹고 나서 앉아 있으려니까 갑자기 술꾼이 몰려든다. 이게 웬일인가? 처음에는 하나가 오더니 다음에는 세 사람, 또 두 사람, 모두 젊은 축들이다. 그러나 각각들 먹일 방이 없으므로 주인은 좀 망설이다가 그 연유를 말하였으나 뭐 한 동네 사람인데 어떠냐 한 데서 먹게 해달라고 하는 바람에 얼씨구나 하였다. 이제야 운이 튀나 보다. 양푼에 막걸리를 따라나 그대, 그네에게 주며 솥에 넣고 좀 속히 데워달라 하였다. 자기는 치맛꼬리를 휘둘러가며 잽싸게 안주를 장만한다. 짠지, 동치미, 고추장, 특별안주로 삶은 밤도 놓았다. 사촌 동생이 맛보라며 며칠 전에 갖다 준 것을 아껴둔 것이었다. 방안은 떠들썩하다. 벽을 두드리며 아리랑 찾는 놈에 건으로 너털웃음 치는 놈, 혹은 수군덕거린 놈, 가지각색이다. 주인이 술상을 받쳐들고 들어가니 짝이나 한 듯이 일제히 자리로 바로잡는다. 그 중에 얼굴 넓적한 하이칼라 머리가 야로로 나서 상을 받으며 주인 귀에다 입을 비껴댄다. 아주머니, 절분 갈보 사왔다지요? 좀 보여주게요. 영문 모를 소문도 다 듣는다. 갈보라니 웬 갈보? 하고 어리뺑뺑하다 생각을 하니 턱없는 소리는 아니다. 눈치 있게 부엌으로 내려가서 보강지 앞에 웅크리고 앉았는 나그네의 머리를 은근히 끌어안았다. 자, 저 패들이 새댁을 갈보로 행보고 찾아온 맥이다. 물론 새댁편으로 망측스러운 일이겠지만 달포나 손님의 그림자가 드물던 우리 집으로 보면 재수의 빗발이다. 술곡을 잡는다고 어디가 떨어지는 게 아니요. 욕이 아니니 나를 보아 오늘만 좀 팔아주기 바란다. 이런 의미를 곰상곱게 간곡히 말하였다. 나그네의 낯은 일반 변함이 없다. 늘 한양으로 예사로이 승낙하였다. 술이 온몸에 돌고 나서야 뒷술이 잔풀이가 난다. 한 잔의 오전, 그저 마시긴 아깝다.
얼큰한 상투배기가 계집의 손목을 탁 잡아 앞으로 끌어당기며 건주가 좀 해. 이건 끼운 보리자루인가? 건주가가 뭐여유? 건주가? 이 갈보가 건주가도 모르나? <laughs> 하고는 무안에 취하여 푹 숙인 계집의 뺨에다가 거칠거칠한 턱을 문질러 본다. 소리를 아무리 시켜도 아랫입술을 깨물고는 고개만 기울일 뿐 소리는 못하나 보다. 그러나 노래 못하는 꽃도 좋다. 계집은 영 내리는 대로 이 무릎 저 무릎으로 옮아 앉으며 턱 밑에다 술잔을 받쳐 올린다. 술들이 담뿍 취하였다. 두 사람은 골맞아서 코를 곤다. 계집이 칼라머리 무릎 위에 앉아 담배를 피워 올릴 때 코웃음을 흥 치더니 그 무지스러운 손이 계집의 아랫배 거웃을 사양없이 움켜잡았다. 별안간 아야 하고 퍼들컹 하더니 계집의 몽덩어리가 공중으로 튀어오르다 도로 떨어진다. 이 자식아, 너만 돈 내고 먹었니? 한 사람 세두고 앉았던 상투가 콧살을 찌푸린다. 그리고 맨발 벗은 계집의 두 발을 양손으로 붙잡고 가랭이를 쩍 벌려 무릎 위로 지르르 끌어올린다. 계집은 양탈을 한다. 눈시울에 눈물이 엉기더니 불현듯이 쪼록 쏟아진다. 방 안에서 악모구리 소리가 끓어오른다. 저 잡놈 보게! <laughs> 숨은 연방 태워서 돌아가면서도 주인은 불안하여 마음을 졸였다. 겨우 마음을 놓은 것은 훨씬 밝아서다. 참새들은 소란히 지저긴다. 기직 바닥이 부지럼 자국에 진배없다. 술, 짠지쪽, 가래침, 담배째, 못해 너저분하다. 우선 한길치에 자리를 잡고 계보를 대보았다. 마수거리가 팔십오 전, 외상이 이 원 각수다. 현금 팔십오 전, 두 손에 들고 앉아 세고 또 세어보고. 뜰에서는 나그네 혀로 끌어올리는 인사. 안녕히 가시게요. 입이나 좀 맞추고 뽀, 뽀, 뽀. 나도 찌르쿵 찌르쿵 찔거르쿵. 방아머리가 무겁지요? 고만 까불까요? 들리겠세요. 더 찌어야지요. 그런데 얘는 어쩐 일이야? 독도리를 읍에 보냈는데 날이 저물어도 여태 오지 않는다. 흩어진 좁쌀을 화에 쓸어 넣으며 홀어머니는 퍽이나 애를 태운다. 요새 날씨가 차지니까 늑대 호랑이가 차차 마을로 찾아내린다. 밤길에 고개 같은 데서 만나면 끽소리도 못하고 욕을 당한다. 나그네가 방아를 괴놓고 내려와서 키로 화에 좁쌀을 담아 올린다. 주인은 그 머리를 쓰다듬고 자기의 행주치마를 벗어서 그 위에 씌워준다.
계집의 나이 열아홉이면 활짝 필 때이건만 벗게된 머리칼이며 야인 얼굴이며 벌써부터 외양이 시들어간다. 아마 고생을 짓한 탓이리라. 날씬한 허리를 재빨리 놀려가며 일이 끊일 새 없이 다구지게 덤벼드는 그를 볼 때 주인은 지극히 사랑스러웠다. 그리고 일변 측은도 하였다. 못하면 딸과 같이 자기 집에서 길게 살아주었으면 상팔자일 듯 싶었다. 그럴 수 있다면 그 소 한 마리에 바꾼데도 이것만은 안 내놓으리라고 생각도 하였다. 아들만 데리고 홀어머니와 생활은 무던히 호젓하였다. 그런데다 동리에서는 속모른 소리까지 한다. 떡거머리 총각을 그냥 늙을 테냐고. 그러나 형세가 부침으로 감히 엄두도 못 내다가 겨우 올 봄에야 다부터 서둘게 되었다. 의외로 일은 손쉽게 되었다. 이리저리 언론이 들더니 남촌산에 사는 어느 집 둘째 딸과 혼약하였다. 일부러 홀어머니는 사십리 밖이나 걸어서 색시에 손등을 문질러 보고는 참 얘기 잘도 생겹세. 좋아서 사돈에게 칭찬을 내곤내곤 하였다. 그런데 없는 살림에 빚을 내어가며 혼수를 다 꼬매어 놓은 뒤였다. 혼인날을 불과 이틀 격해놓고 일이 그만 빛났다. 처음에야 그런 말이 없더니 난데없이 선채금 삼십 원을 가져오란다. 남의 돈 삼 원과 집의 돈 오 원으로 거처꾼에게 품삯 노비를 주고 혼수하고 단지 이 원, 잔치에 쓸 것밖에 안 남고 보니 삼십 원이란 입내도 못 낼 소리다. 그 밤 그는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넉리른 팔을 던져가며 통밤을 새웠던 것이다. 어머니 진지 잡수세요. 새댁에게 이런 소리를 듣는다면 끔찍이 귀여우리라. 이것이 단 하나의 그의 소원이었다. 다리 아프지요? 너무 일만 시켜서. 주인은 저녁 좁쌀을 쓸어 놓다가 방아다리에 깝신대는 나그네를 걸쌈스럽게 쳐다본다. 방아가 무거워서 껍적이며 잘 오르지 않는다. 가냘픈 몸이라 상열이 되어 두 볼이 새빨갛게 색색거린다. 치마도 치마려니와 명주쪼그리는 어찌 사갔는지 어깨깨가 손바닥만하게 척 나갔다. 그러나 독도리가 외포 다섯 자를 바꿔오거든 첫째 사발 허통된 속옷부터 해입히고 차차 할 수밖에 없다.
같이 찝시다유. 주인도 나머지 방아다리에 올라섰다. 그리고 찌컹이에 놓은 나그네의 손을 눈치채지 않게 슬며시 쥐어보았다. 더도 덜도 말고 그저 요만한 며느리만 얻어도 좋으련만. 나그네와 눈이 마주치자 그는 열적어서 시선을 돌렸다. 퍽도 쓸쓸하지요? 하며 손으로 울밖을 가리킨다. 첫밤 같은 석양판이다. 색동저고리를 떨쳐 입고 산들은 거방진 방아소리를 은은히 전한다. 찔더러쿵 찌러쿵. 그는 나그네를 금덩이같이 이화했다. 없는 대로 자기의 옷까지도 서로서로 벌려 입었다. 그리고 잘 때에도 딸과 진배 없이 이불 속에서 품에 꼭 품고 재우곤 하였다. 하지만 자기의 은근한 속심은 차마 입에 드러내어 말은 못 건넸다. 잘 들어주면 이연이와 못하게 안다면 피차에 낯이 뜨뜻할 일이었다. 그러자 맘먹지 않았던 우연한 일로 인하여 마침내 기회를 얻게 되었다. 나그네가 온 지 나흘 되던 날이었다. 거문관이 산기슭에 있는 영길네가 벼방아를 좀 와서 찧어달라고 한다. 나그네는 줄밤을 새움으로 낮에나 푸근히 자라고 두고 그는 홀로 집을 나섰다. 머리에 결을 뽀얗게 쓰고 맥이 풀려서 집에 돌아오는 것은 이럭저럭 으스레하였다. 늙은 다리를 끌고 뜰 앞으로 향하다가 그는 주춤하였다. 나그네 홀로 자는 방에 덕돌이가 들어갈 리 만무한데 정령코 그놈일 게다. 마루 끝에 자그마한 나그네의 집신이 놓인 그 옆으로 질목채 벗은 왕달 집신이 왁살스럽게 놓였다. 그러고 방에서는 수근수근 낮은 말소리가 흘러나온다. 그는 무심코 닫은 방문께로 귀를 기울였다. 그럼 와 그러는 게요? 우리 집이 굶어 죽을 바가 그러시오? 어머니도 사람은 좋아요. 올해 잘만 하면 내년에는 소 한 마리 사놓을 게고 농사만 해도 한 해에 쌀 넉섬, 조 엿섬 그만하면 고만이지요. 내가 싫은 게요? 사내가 죽었으니 아무튼 얻을 게지요? 옷 터지는 소리 보시락거린다. 아이, 아이 참 이거 놓으세요. 지죽은 듯이 깜깜하다. 허공에 아른거리는 낙엽을 이윽히 바라보며 그는 빙그레한다. 신발 소리를 죽이고 뜰 밖으로 다시 들쳐섰다. 저녁삭을 물린 후 그는 시치미를 딱 떼고 나그네의 기색을 살펴보다가 입을 열었다. 젊은 아낙네가 홀몸으로 돌아다니는데도 고생일게요. 또 어차피 사내는.
여기서부터 사리에 맞도록 이 말 저 말을 주섬주섬 꺼내오다가 나의 며느리가 되어줌이 어떻겠냐고 칵 토파를 지었다. 치마를 흠싸고 앉아 갸웃이 듣고 있던 나그네는 치마끈을 깨물며 이마를 떨어뜨린다. 그리고는 두 볼이 빨개진다. 젊은 계집이 나 시집가겠소 하고 누가 나서랴 이만하면 합의한 거나 틀림없을 것이다. 혼수는 전에 해둔 것이 있으니 한시름 잊었다. 그대로 이왕이면 고쳐서 입히면 그만이다. 돈 이호는 은비녀, 은가락지 사다가 각별히 색시에게 선물 내리고 일은 밀수록 남패가 많다. 금시로 날을 받아서 대례를 치렀다. 한편에서는 국수를 누른다. 잔치 보러 온 아낙네들은 국수 그릇을 얼른 말아서 후룩후룩 들어마시며 색시 잘났다고 추었다. 주인은 흥겨움에 너무 겨워서 축배를 흥건히 들었다. 여간 경사가 아니다. 뭇 사람을 비집고 안팎으로 드나들며 분주하기에 손이 돌지 않는다. 예 마누라, 국수 한 그릇 더 가져온. 어찌 말이 좀 어색하구먼. 다시 한번. 며느라 애야 얼른 가져와. 삼십을 바라보자 등곳을 찔러보니 재물에 멋이 질려 비드름하다. 덕돌이는 첫날을 치르고 부석부석 기운이 난다. 남이 두 단을 털째면 그의 볕단은 석 단째 풀려나간다. 연방 손바닥에 침을 뱉어붙이며 어깨를 으쓱거린다. 크크크 찍어라 굴려라 크크. 동무의 품앗이 일이다. 거무트로 간 젊은 농군 대시 볕단을 번차례로 집어든다. 열에 뜬 사람같이 씩씩거리며 세 차례 배알을 절구통 배에서 주룩주룩 흘러내린다. 얘 장가 들고 한턱 안 내니? 일색이더라. 단단히 먹자. 닭이냐 술이냐 국수냐. 웬 국수는? 너는 국수만 아느냐? 저희끼리 찢고 까분다. 그들은 이를 놓으며 옷깃으로 땀을 씻는다. 골바람이 벽갈치를 부엽게 풍긴다. 옆산에서 부두둑 하고 꽁이 날며 머리 위를 지나간다. 갈퀴질을 하던 얼굴 넓적이가 갈퀴를 놓고 싱긋하더니 달려든다. 장난꾼이다. 여러 사람의 힘을 빌려 덕돌이 입에다가 헌 찝신짝을 물린다. 버들껑거린다. 다시 양기를 두 손에 잔뜩 움켜잡고 끌고 와서는 털어놓은 벼무더기 위에 머리를 틀어박으며 동서남북으로 큰절을 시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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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장가를 갔으면 산신령에게 이러하다 말이야 있어야지. 괜시리 산신령이 노하면 눈깔망나니 내려보낸다.
묻 웃음이 터져나온다. 새신랑이 옷이 이게 뭐냐, 볼기자가가 구멍이 다 뚫리고 빈정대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덕돌이는 상투에 먼지를 털고 나서 곰방대를 피워 물고는 싱그레 웃어 치운다. 좋은 옷은 집에 두었다. 인조견 조끼저고리, 새하얀 옥당목 겹바지. 그러나 아끼는 것이었다. 일할 땐 혼옷을 입고 집에 돌아와 실참에나 입는다. 잘 때에는 모조리 벗어서 더럽지 않게 착착 개어 머리만 이에 놓고 자곤 한다. 의복이 남루하면 인상이 추하다. 모처럼 얻은 귀여운 아내이니 행여나 마음이 돌아앉을까 미리미리 사려두지 않을 수도 없는 노릇이다. 그야말로 이십구 년 만에 누런 이 조각에다 이제서야 소금을 발라본 것도 이 까닭이었다. 덕돌이가 볕단을 다시 집어 올릴 제 이웃에 사는 돌쇠가 그 옆으로 와서 품을 안는다. 얘 덕돌아, 너 내일 우리 조마댕이 좀 해줄래? 뭐 어째? 하고 소리를 팩 지르고 그는 눈기가 실룩거렸다. 누구 보고 해라야, 응? 이 자식 까놀라. 이제까지 턱없이 지냈는데도 오늘의 상투를 못 보는가? 바로 그날이었다. 윗간에서 혼자 새우잠을 자, 자고 있던 홀어머니는 놀래어 눈이 번쩍 띄었다. 말레 잠잠한 밤중이다. 어머니 그게 달아났네요. 내 옷도 없고. 응? 하고 밤마디 소리를 치며 어떨김에 그는 캄캄한 방안을 더듬어 아랫간으로 넘어섰다. 황망히 등잔에 불을 땡기며 그래 어디로 갔단 말이냐? 영산이 나서 묻는다. 아들은 벌거벗은 채 이불로 앞을 가리고 앉아서 징징거린다. 옆자리에는 빈 베개뿐 사람은 간 곳이 없다. 들어본즉 온종일 일하기에 피곤하여 아들은 자리에 들자 고만 세상을 잊었다. 하기야 그때 아내도 옷을 벗고 한자리에 누워서 맞붙어 잤던 것이다. 그는 보통 때와 조금도 다름없이 새치만이 드러누워서 천장만 바라보았다. 그런데 자다가 별안간 오줌이 마렵기에 요강을 좀 집어달래려고 보니 뜻밖의 품 안이 허룩하다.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다. 그제서는 어림짐작으로 우선 머리만 위에 놓았던 옷을 더듬어 보았다. 딴은 없다. 필연 잠든 틈을 타서 살며시 옷을 입고 자기의 옷이며 버선까지 들고 내뺐음이 분명하리라.
도정년. 모자는 관석불을 켜들고 나섰다. 부엌과 객간을 뒤졌다. 그리고 뜰 앞 수풀 속도 낱낱이 찾아봤으나 흔적도 없다. 그래도 방안을 다시 한번 찾아보자. 호로미는 구태여 며느리를 도적년으로까지는 생각하고 싶지 않았다. 거반 울상이 되어 허벙저벙 방안으로 돌아왔다. 마음을 가라앉혀 들춰보니 아니나 다르랴 며느리 베개 밑에서 은비녀가 나온다. 달아날 계집 같으면 이 비싼 은비녀를 그냥 두고 갈 리는 없다. 두말없이 무슨 병폐가 생겼다. 호로미는 아들을 데리고 덜미를 잡히는 듯 문 밖으로 찾아 나섰다. 마을에서 산길로 빠져나가는 어귀에 우거진 숲 사이로 비스듬히 언덕길에 놓였다. 바로 그 밑에 석벽을 끼고 깊고 푸른 웅덩이가 묻히고 넓은 그 물이 삼결산을 애돌아 약 십리를 흘러내리면 신영강 중턱을 뚫는다. 모래에 반쯤 파묻히어 번들대는 큰 바위는 내를 싸고 양쪽으로 질펀하다. 꼬부랑길은 그 틈바구니를 끼뻗었다. 좀채 걷지 못할 자갈길이다. 내를 몇 번 건너고 험상궂은 산들을 비껴서 한 오마장 넘어야 겨우 길다란 길을 만난다. 그리고 거기서 좀 더 간 곳에 냇가에 외지게 이뤄진 오막살이 한 칸을 볼 수 있다. 물방앗간이다. 그러나 이제는 밥을 찾아 흘러가는 뜬몸들의 하룻밤 숙소로 변하였다. 벽이 확 나가고 네 기둥뿐인 그 속에 힘을 잃은 물방아는 을씨년굽게 모로 누웠다. 거지도 그 옆에 홀리불 위에 거적을 덧쓰고 누웠다. 거푸진 신음이다. 음. 서까래 사이로 달빛은 살살이 흘러든다. 가끔 마른 잎을 뿌리며. 여보 차우, 일어난 게유, 얼핀? 계집의 음성이 나자 그는 꾸물거리며 일어앉는다. 그리고 너털대는 홀적삼 깃을 여며 잡고는 덜덜 떤다. 인제 고만 떠날 테야? 콜록. 말라빠진 얼굴로 계집을 바라보며 그는 이렇게 물었다. 십 분가량 지났다. 거지는 호사하였다. 달빛에 번쩍거리는 겉옷을 입고서 지팡이를 끌며 물방앗간을 등졌다. 골골하는 그를 부축하여 계집은 뒤에 따른다. 술집 며느리였다. 옷이 너무 커 좀 작았으면. 잔말 말고 어여 갑시다. 펄쩍. 계집은 불이 나게 그를 재촉한다. 그리고 연애 돌아다 보길 잊지를 않았다.
그들은 강길을 향한다. 개울을 건너 붉어져 내린 산모퉁이를 막 꼽트리며 할제다. 멀리 뒤에서 사람 우기는 소리가 나는 끊일 듯 날 듯 간신히 들려온다. 바람에 먹히어 말소리는 모르겠으나 죄없이 덕돌이의 목성임은 넉히 짐작할 수 있다. 아, 얼른 좀 오게유. 똥끝이 마르는 듯이 계집은 사내의 손목을 겁겁이 잡아 끈다. 병든 몸이나 끌리는 대로 뒤툭거리며 거지도 으슥한 산 저편으로 같이 사라진다. 수은빛 같은 물방울을 품으며 물결은 산벽에 부닥트린다. 어디선지 지정치 못할 늑대 소리는 이 산 저 산서 와글와글 굴러내린다. 천구백삼십육 년.
출연 선우. 감사합니다.